안녕하세요. 리마입니다. 오늘은 노래 방송 찍을 건데요. 나쿠. <laughs> 나쿠. <구. 웃음> 안녕. 구마! 구매. 민트잖아, 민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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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민트입니다. 어. 자, 오늘은 노래 방송 제가 할게요. 야, 건데요. 네가 찍어라. 네. 어? 우리를 찍으렴. 네. 이쪽만 들어가요. 물이 넌 잠금 나랑. 나도. 나도. 뭘 가져왔겠어. 응. 음. 한번 더, 한번 더. 왜한번 더? 아니겠다. One, two, one, two, three, f o 음, 음. <laughs> 음. 뭐, 뭐 <laughs> 음, 음. 난반차 음? 이거 이손 오른쪽으로 만칠수 있어. <laughs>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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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정 던 하루는 지나가고 새로운 일을 시작해 아무렇지 아무것도, 아무것도 하지 못한 그대 아무런 말도 못하고 어려고 힘들던 하루는 지나가고 오늘걸 잊어버리고 새롭게 시작해 자신감을 <목소리> <시작해 목소리> <짜증감을> 갖고서 함에서일어나모자는다 <자세히 목소리> <목소리> 같이 외쳐봐. 우리 아키 손을 잡고 모두 함께 노래를내 우리 함께 오래를 해 우리와 싱금에라 우리 함께 노래를내두저하지 말고 우리 함께 노래를해 우리와 지금 나 끝내고 새로운 하루를 보내 이르러서 아무 일도 하지 못한 그대 아무런 말도 못했죠 어렵고 힘들던 하루는 지나가고 모든 걸 던져버리고 새롭게 출발해 자신감을 갖고서 다시.

응 음, 지금 들려 드리겠습니다. 안돼 나 저거 안돼 다못 찍어. 지금 저게 안돼. 그래? 네 이제 네. 제 감기가 올랐어. 조 네. 여기 제 네, 이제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찍, 찍느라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찍느라 수고한 <laughs> 이분. <이브. 저를 웃음> 네 이제 끝입니다. 리마와 라쿠와 민트와 <laughs> 쿠마 쿠마의 방송 <웃음> 끝. <웃음>